그쵸, 그쵸. 어 CF다. 19요.
아, 반응 좀 싫어하는데.
전 옥수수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자취할 때 옥수수가 좀 만 원씩밖에 안 파는 거예요.
네.
어?
그래 가지고 그 아이스크림 찰옥수수 사서 먹었어요.
나 걸렸는데요?
도살자 있어요. 도살자. 도살자.
범인가?
일단 도살자.
아니요.
일단 무삼은 아닌 것 같아.
네, 빨라요.
아, 나 죽는다, 이거. 나 죽어요. 길을 못 찾겠는데요?
검인 것 같아요.
길을 못 찾겠어요. 길이 뭐죠?
3 개.
거미 2스택.
어 이에요 지금?
그 집착자는 거미면 집착자 최대한 숨어야 돼요. 아, 살인마한테 들키면 안 돼서.
아,
3스택. 계속 곧
지금 숨고 있는데 얘가 내 거를 너무 빨아대는데?
원래 집착자가 계속 빨아가지고.
내가 집착자야?
로비인가?
네, 집합자예요.
네.
나 어떡해?
집착자는 아예 살인마 눈에 띄면 안 돼서.
어, 큰일 났,
아 난데 이제? 아이고 가셨네.
아, 큰일 났다.
맞네.
가셨네, 가셨네.
뭐가 가는 건데?
죽처당해요.
네, 직처요.
일단은 발전기 돌릴 수가 있나요?
어떡해? 발전기 어디 있죠?
짝집에 하나 있어요.
짝집이 어디야?
언덕 위에. 아이고. 도살자 있었구나.
내가 살릴 수 있는데 바로 앞이라?
아 그래요? 그럼 제가 발전기 갈게요.
바로 살려요?
네네. 일단 또 숨어야 돼.
또 숨어야 된다고?
네네.
네, 죄송합니다.
아, 나 걸렸는데?
잘했어요. <laughs>
바로 구할게요. 바로 구할게요. 어 들켰다. 저 살해.
아니, 땀님이에요?
네. 이거 특수 아 이거 어차피 저
내가 저기라며.
아, 난데? 아, 뭐야. 아, 난 땀님이라 그래요. 땀님 지금 직접 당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죄송해요.
아, 내 눈앞에서.
저 봤어 가지고.
안 돼. 개구 노려, 개구. 그거 나 큰 본관 있죠, 본관.
아 네네네네.
본관에서, 아, 불도 여기 앞에 있다, 내 눈앞에.
아 나 봤다. 저 들켰는데요.
그 본관, 아, 이거 어떡해.
허술한 녀석이었는데 아쉽구만.
저 죽을게요.
아이고, 나이스.
저 죽을게요. 본관으로 가요. 아니, 왜 살려!
아 뭐야 씨. <laughs>
아니, 왜 살려!
아니 어차피 저 죽을 거였어요 진짜.
예따님이 나가면 되겠다.
어딘데?
아니, 개구, 이제 개구. 2층에 나와요. 아, 1층에 나와요. 여기는 안 나와.
저 안 거는데요?
밑에 나와.
일부러 이러나?
그거 이악 무는 거 끼고
아 저한테 왔다.
거는 거죠?
걸 것 같아요. 걸었으면 좋겠는데.
어디 있어? 안쪽에도 나오나요? 바깥쪽에 돌아야 되나요?
안쪽에도 나오긴 하는데,
그 계단 쪽에도 나올 때도 있고 네 지하 밑에.
네, 안쪽에도 나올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빨리 죽여라. 아.
왜 내려놔?
예따님까지 찾는다고 지금 저를 질질 끌고 있는.
네. 근데 확실히 이 주변에 없는 걸 눈치챈 것 같은데. 큰 집에 있다. 큰 집 위에 있어요 지금.
내 소리 들릴 텐데 그럼.
아 신음소리 때문에.
아!
아이고.
살려 살려. 이렇게 된 거 살려. 힐은 다 했어요?
네네네.
아,
당기죠.
뭐해 쟤? 아, 가네.
땅님, 땅님 조심해.
네네네네.
발전기 어딨죠?
나왔다.
아니, 아니, 아니야. 오시네.
움직이지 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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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다행이다.
<laughs> 다시 원코인.
딱 직전에.
어디 있지?
저도 모르겠어요. 저 지금 저거 놀이기여서.
지나갔다. 지나갔다, 지나갔다. 네. 아우, 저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그 2층 집 쪽에 있어요.
음.
만나서 힐을 할까? 내가 굴러갈게.
근데 어차피 살해 준비 중이어서.
그래도 힐을.
<laughs> 왔다. 저 죽었어요. 본관으로 가세요. 저 말라 죽어서.
뭔가 뛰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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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요.
도망가.
공간이 어디야?
아, 제발.
아니, 거기 말고. 아니, 거기.
거기 네네 직진.
직진, 직진.
제발 제발. 제발 나와라.
어. 어, 여기 있다.
있다.
어, 거기 하얀 하얀.
들려다. 계단 계단 계단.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 다행이다.
<laughs> 아, 초론이리야.
와.
아, 뭐 저런 좋은 퍽이 있대?
와,
맞네. 도살자, 거미, 놀이개, 저항의 갈고리.
나도 모르겠다.
저 아저씨 스킨 어디서 많이 본 스킨인데?
와, 씨. 이거 뭔 소리죠? 아.
써버리고 있어.
아, 그래요?
아닌 척해.
얘 색적퍽 있다. 그 숨을 곳 없음이랑.
아닌 척.
알겠어. <laughs> 애정을 갈구하네.
나 원래 그런데?
알겠습니다. 애정을 듬뿍 담아 드릴게요.
저 어그로요?
아, 근데 이 사람들 땡까면 좀 안.
아, 와, 빨리 와.
왜? 음,
힐러도 정말 별론데 막 잘하는 친구는 아닌데 우리도 정말 발전기가 됐다.
아이고.
근데 중고만 벌써 3번이네요.
그러니까 오늘 유난히 이게 애가 저렇게 많이 나오는 애가 아닌데.
뭐지? 저 손절.
제 쪽으로 와요? 네, 캐비넷 열어보고 다니는데요?
아, 저기 있구나.
제가 페이크 주기도 해서.
빠지셔야 돼. 그 숨고덥이에요. 그 발전기 차면은 발전 그 근처 저거예요.
여기 계시구나.
보여요.
저으로?
보여요.
<laughs>
눌렀는데.
뭐야, 뭐야.
<laughs> 잘하지, 잘하지.
오, 저 좀 치시는데요? 이야. 못 이기겠다.
<laughs> 귀여웠어?
어 네네. 아니, 아니요.
<laughs>
섹시했어요. 섹시하시는 걸 좋아하시니까.
이거 돌릴 때 저거예요. 그 뭐더라 저거?
뭐야?
이름이? 그 돌릴 때
뭐야? 어.
차단되는 거.
연습해야겠다.
아 이거 왜 맞아.
어! 온다, 온다! 제가 살리러 갈게요. 어디야, 길이 어디야? 아팠죠?
발전기 좀 뭉쳤어요 저희.
감사합니다.
뭉쳤다고? 진짜?
네.
여기 있는데?
근데 하나 남았는데.
여기도 있어. 우리 있는데. 안 뭉쳤다니까?
저 손절.
어디 있는데요?
우리 지금, 뭐야? 왜 일로 와?
여기에요?
여기 있잖아. <laughs> 여기 근처에.
지금 살인마 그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스기님, 아니, 스기님이래. 땅님, 우리 돌리던 거 있죠?
네네네.
그 옆에 발전기 하나 더 있어요.
음.
거기 반대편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아닌가? 이 정도면 뭉친 게 아닌가?
뭉친 건가요?
이거 묶고 있을게요. 여기 데리고 다닐게요.
안 뭉쳤는데? 아, 뭉친 거야? 아, 뭉친 거구나.
그렇지. 아 까비. 아 피카츄님 너무 아쉽다.
뭉쳤어요, 뭉쳤어요.
다 들어갔는데.
아, 뭉친 거구나.
이게 제일 먼 거예요 아까 거기에서.
진짜? 이렇게 세 개라고?
네. 네네.
저기 위에 없었어요?
아니요. 다 했어요 그거.
아니, 저기 위에.
저기는 맵 바깥이야.
<laughs>
뭐 있을 수도 있지.
아, 잠깐.
아 뭐 있을 수도 있다고는 생각해 나도. 뭐 안 봐서 몰라 근데.
아니, 내가 맵을 착각했나. 아, 나도 분명히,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아, 나 어떡해. 아.
아 너무 웃겼어요 진짜.
<laughs> 아, 뭉쳤구나. 아, 그러네. 이게 우리가 돌리던 거고. 아닌데? 그러네. 그러네. 뭉쳤네. 아,
그래 뭉쳤다니까.
알았어요. 미안해요.
<laughs> 대놓고 만들기.
음.
아 혼났다, 혼났다.
죄송합니다. 그러네. 여기가 다 돌아갔구나. 아이고, 어떡해, 그럼? 힐부터 해줄까?
오 피카츄님 3번
우와, 야.
음.
피하셨네.
음음.
들려요, 들려요?
아니네. 들면 있는 거 아니야? 아까 그럼 뭐야?
예예. 그러니까 누우면 아니 그러니까 하나 돌아가면은
들려요.
놀래라.
바로 살려요.
그 완 음.
바로 살려요. 바로 살리러 가요. 바로 살리러 가요. 아 제가 갈게요. 아니 가요.
<laughs>
아이 내가 갈게. 아 진짜. 진짜
손발.
진짜.
와. 치료 안 할게요. 아, 너무 웃기다. 아, 오늘 너무 웃긴데 진짜 오늘 레전드다.
가발이야.
레전드 방송.
두 분 힐하는 게 어때요?
아, 잠깐만, 피카츄님 혹시 그 손전등 어떤 거 드셨어요?
네, 아 잠시만요. 소리 때문에 하나도 안 들렸어요.
글로 가요? 그쪽 가요? 예따님 가요? 예따님 가요? 예따님 가요?
그 손전등 어떤 거 들었어요?
저 초록색이요.
초록색?
네. 화이팅!
아직 다 안 쓴 거죠?
아직 안 갔어, 안 갔어. 아직 안 갔어. 숨어야 돼. 내가 할게, 그냥.
이쪽 열었어요? 거기 열어요.
나갈 수 있죠?
어!
나이스.
아, 깜짝이야. 잡힌 줄.
치료 점수 드셔야죠. 한마음 한뜻이었네요. 쓰기님이랑 아까 방금. 반사타.
아니, 그게 아니, 가라 그래서 일어났더니 자기가 간다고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다시 잡았지. 아니, 가라 그래서 갈라 그러니까. 아, 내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거죠.
아니 가라고 얘기했는데 한 3초 있다가 슬쩍 일어나.
아, 이번 판
<laughs> 아니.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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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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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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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Nope, a nope, a nope, a nope. Definitely nope, a nope, nope, a nope. Probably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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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Oh no.